어디다 버리지? 소각장 어디? 에라이, 이거 소각장 어디임?
<laughs>
여긴가?
그거는 물 나오는 데 아니야?
에이씨, 여기 있다. 이거겠지.
<laughs>
<laughs> 아닌 것 같기도 하고.
된다. 맞는다. 맞다, 맞다.
맞아, 맞아? 안 타는데?
아닌가? 왜? 들어가, 들어가, 들어가. 어?
어, 탄다, 탄다. 개꿀. 우리 집이 아님. 우리는 일꾼일 뿐이야. 정신 차려. 야, 이거 화력이 너무 약하다. 불 좀 못 올림?
아! 씨발아! <laughs> 날 태우려면 어떡해!
나 때문인가 싶어. <laughs> 이거를 여기다 놔버리자. 거슬려. 거슬리는 거 투성이야.
아유, 씨발, 좀 곱게 좀 죽이지, 할배.
노조 일으켰나 보지. 이해해. 이렇게 추잡스럽게 일 못하겠다 더 이상. 야, 우리 몸도 씻어야 됨. 이리 오셈.
나 이제 안 나와. 아유, 더러운 거 봐라, 씨. 아이, 좀 씻고 댕겨라.
나도 안 나옴. 아, 뭐야?
<laughs> 니가 했잖아.
응. <laughs>
<laughs> 야, 니가 해놓고 나한테 뭐함 이러고 있네.
어쩔 수 없이 남의 걸 쓰는 수밖에.
<laughs>
<laughs>
이 쓰레기 새끼 있어. 지가 해놓고 나한테 뭐함 이러고 있네.
<laughs>
어우, 빨간 맛.
궁금해 하니.
아니, 아니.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 빨간 맛이라고!
아, 오케이.
새 물을 꺼내고 일단 저걸
꼬린.
이런 씨발.
<laughs>
<laughs>
야야야, 왜 그러냐. 잠깐 던져놓은 거다. 말 조심해.
아우 씨발, 춥게 일하고 있으니까 감기가 다 오는 것 같네.
말 조심해.
조심 안 하면 씨발 어쩔 건데.
건, 건갱 챙기려고. <laughs>
<laughs> 쓰레기 같은 새끼. 들지 마! 내려놔.
꼬린. 야, 뭐야. 우와. 존나 불편하게 놨어.
어.
이것도 능력, 아!
개꿀.
이것도 능력이다. 아, 쓰바. 이렇게 금방 더러워지는 게 말이 안 됨.
빨리 들어, 빨리 들어.
뭐야 이거? 지렁이?
내장이야. 내 몸에 붙이지 마.
<laughs> 혹시 청결에 예민한 편? <laughs>
지금 내 발가락에 이거 먼지랑 다 묻어있는 거 좀 짜증나거든?
에이씨. 아!
그러지 말라고!
아, 미안. 마음이 급해서.
<laughs> 위에서 하는 게 좋다고 네가 말했잖아. 그러지 말라고! <laughs> 아!
어어어.
물리엔진 좆된다.
<laughs>
물리엔진 좆된다. 사장님 이거 안 돼요. 아장님 이거 보수 좀 더 줘야 돼. 나 8,000원만 더. 8,000원. 이거 아니야. 아우! 일로 와. 일로 와. 멀어지면 감정 싸움 돼버린다잉.
아니, 아니, 아니.
일로 와.
깨끗해. 그냥 소리만 큰 거지.
<laughs>
이거 봐. 널 위해 하나 더 준비했는데 한번 쏴볼래?
그 하기 전에
<laughs>
USB 상자는 너 문 닫고 하자.
<laughs>
야, 쓰레기 일로 와봐.
<laughs>
일로 와.
USB 상자. <laughs> 아니, 그래도 USB 하나도 안 튀었네.
이 새끼야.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
<laughs> 근데 개웃긴 거 알려줘? 나도 저렇게 될 줄 몰랐음.
TNT다 했잖아. <laughs>
아니, TNT 불발탄인 줄 알았지. 저렇게 터질 줄 몰랐다는 거지.
아! 말하라고 했지, 이 새끼야.
아니, 저거는 총알같이 생겼었음, 진짜.
아, 그래?
어.
총알이었어? 미안해. 이 새끼 자기는 넣어놓고 도망갔는데요?
아니, 나 지금 이리 와봐. 너.
바빠? 그거 칼? 아, 칼 맞기 싫어요.
아니, 아니, 이리 와보라고. 내가 뭐 하고 있었는지 보라고, 네 눈으로. 보여?
너무 좋아요.
야, 여기, 여기 청소도구 하나 더 너 먹으셈. 무슨 이상한 빗자루.
이거 터지면은 칼이 비산하려나?
으아!
아!
야!
나 죽었어. 데미지 축적됐나봐.
야, 네 머리가 나한테 날라왔어.
트라우마 생긴 PTSD 생겼네, 이 정도면.
리얼. 내 친구가 죽어버렸 이러면서. 이거 어떡하냐?
PTSD가 아니야, 기분 좋. 와, 여기
이거 봐. 부.
와, 여기 시체가 하나 더 있었어, 미친. 아.
부 너의 몸통. 아, 제기랄. 바닥 또 더러워졌네.
아, 근데 어차피 이 자리에 시체가 하나 더 있었어. 내 잘못은 맞지만.
아니, 네 잘못은 아니지.
여기다가 다이너마이트 는 사람 누구지? 이상하다.
여기 다이너마이트 또 있음, 씨.
아, 그니까 아까 그 상자에 다이너마이트 누가 넣었지?
야야야야.
너가 넣었니?
아니? 아.
내가 네 손으로 넣는 거 봤는데, 작은 거 하나?
이 청소도구 가져가.
<laughs> 아, 씨발. 일단 그 가는 길목 청소 좀 하고. 설마 이거 총 넣으면 터지냐, 이거 잘하면?
몰라?
아, 씨발.
총, 그냥 일반 권총.
무서워.
<laughs> 트라우마 생겼네.
자, 물 어딨어, 물.
아, 물 엎질러졌어.
아, 아까도 그랬어. 어? 다이너마이트가 나오는데, 씨발? 조졌다! 도망쳐! 물통에 다이너마이트 나와!
도망쳐!
아니, 물통에서 다이너마이트 나왔어.
Oh my god. 뿌이먼 2. 저번에는 48이었지만 이번엔 37!
씨발, 또 나왔다!
와.
또 나왔다! 다이너마이트 또 나왔다!
와!
아우, 씨. 왜 저러는 거야, 도대체? 어?
우리 진짜 운이 안 좋은 걸 수도 있어. 이 정도면.
너가 해봐.
내가? 그러게, 넌 이상하다.
내가 다.
난 나오는데. <laughs>
<laughs> 아니, 다이너마이트, 팔, 다이너마이트 이렇게 세 개 나오는 게 말이 돼?
지랄 맞네 진짜.
아, 네. 시체. 오! 천장에 있는 거 떨어짐. <laughs>
너 점프 몇 번 해야겠다.
왜?
발.
아, 어차피 지금 시체 개 많아가지고. 야, 천장에 있는 거 떨어졌어. 개이득이야, 오히려.
물 나온다.
이 새끼 뒷걸음질 치는 거 개웃기네. <laughs>
그러니까 내 집 청소도 해야 되는데. 내 방 청소.
에이, 뭐, 아직, 이제.
씨발!
아,
망할 돌덩이!
마이크 개 터졌음. 괜찮으세요? 님 괜찮? 님 괜?
괜찮아. 확실히 돌덩이는 버그를 일으키는 주 범위 맞는 것 같아요.
아, 씨바! 선물상자, 진짜. 아니, 타지도 않아, 이거. 개 커서. 아, 진짜 내, 장난하나.
아.
시프트. 따다다다다. 따다다다다. 시프트.
시프트 시프트.
<laughs> 왜 저렇게? <laughs> 잔뜩 들고 오는 거야? <laughs> 아, 개웃기네. 아, 진짜 이 벽난로 너무 작아요, 이거.
아. 아! 다 나가 죽어. 이 망할 벽난로. 아, 이상한 거 나온다. 이상한 거 나온다. 도망쳐!
탔어. 야야, 그냥 내가 누를게.
씨발. 아, 아리가또.
넌 근데 진짜 내가 억까란 말 안 좋아하거든?
뭐?
내 억까란 말 진짜 안 좋아하는데 너는 게임 할 때마다 억까 당하는 거 같아. <laughs>
씨발, 너 날 보면서 억까라는 게 실존하는구나 이런 생각하는 거야?
진짜 나는 그 억까라는 말 안 좋아한단 말이야? 씨발, 억까가 어딨어. 견뎌야지. 이런 타임인데. <laughs>
나 견뎌도 될까요?
너는 합법일 듯? 억까라고 해도. <laughs> 야야야, 청소 이따가 해. 어차피 여기.
<laughs> 못 참겠어. 물 좀.
어.
<laughs>
아, 쟤 진짜 억까당하네. 너 거기서 혼자 뭐하니? 아,
나도 던져 이거. 야.
어, 야. 찾았다. 쟤. 왜?
뭐해? 물 좀 모아줘. <laughs>
물 저기 있잖아. 여기 놨어. 자식아.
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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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어?
다이너마이트!
아, 진짜 저 억까머신 어떡하냐. 아.
아이씨, 또 다이너마이트 다음에 고기야?
아니, 물이 있다니까, 다람아?
어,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. 나 오랜만에 물을 뽑아봐.
아니, 물이 있는데 굳이 꾸역꾸역 그걸 하는 이유가 뭐야?
내 손으로 물을 뽑고 싶었어.
아,
너는 이 기분 이해 못해!
못하지, 당연히. <laughs> 선물 상자나 옮겨.
청소할 거야.
에, 알아서 해. 에라이.
난 인생이 운이 없다고 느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게임을 하면서 운이 없다는 걸 느껴.
그게 너무 신기해. 이렇게까지 억까를 당해도 되나 싶기도 해.
<laughs> 이거 못 나가, 상자가.
아?
Easter egg 남겨놓을까?
아, 스바.
에이, 꾸! 꾸! 진정스. 진정 안 해도 되겠다, 그거는. 빡칠 일이다.
아, 오케이. 상자 안 됨, 저거?
어.
씨부럴.
보여?
됐어, 됐어, 됐어.
나왔다고?
어.
오케이, 했노?
<laughs>
응기! 뭐 내 뒤에서 누가 쳐가지고 나 점프가 되는데 이상하게 계속.
오케이.
왜 그러지? 너냐?
어, 빠르게 하고 싶어서.
위험을 지양해주세요.
됐다. 여기도 이제 됐겠지? 오케이. 좋네, 완벽해.
잠만.
아, 너 미침?
내가 한 거라고? 뭐가 미쳤냐는 거야?
나가, 나가, 빨리. 개 시끄러우니까 나가.
뭐가 미쳤냐는 거야?
<laughs>
말을 해줘! 내가 뭐가 미쳤다고?
빨리, 나 이 게임 그만하고 싶어, 나가. 몸통 떨어졌다.
나 미친 거 아닌데 왜 갑자기 미쳤냐고 하길래 이상해서 물어보려고 했지.
아, 존나 시끄러워.
아, 들고 가는 게 힘드네. 왜 가는 길에 계속 검은색 발자국이 하나씩 생기지? <laughs> 개 시끄럽게 다니네.
어, 뭐야. 야,
어?
야.
왜?
난로가 오줌 쌌어.
아이, 기다려봐.
확률인가 봄.
아이, 재수없어.
씨발. 불똥 튀었다고 표현해야지 난로가 오줌 쌌어라고 <laughs> 표현하는 사람이 어디 있냐. <laughs>
아니, 너가 직접 봤으면 진짜 뭐야, 저 새끼 오줌 싸네 그랬을걸?
아까워 싸긴 했어.
아, 그래? 아, 나 이거 못 봤던 거였구나. 그냥. 다 닦았지?
다 닦았어도 다이너마이트는
한다.
난 빠져있을게.
마무리시? 마무리할까?
야, 심하이 치면서 운을 한번 시험해볼까?
네가 먼저 해보셈. 올해의 운세.
응, 올해 운세 좋아요 저는.
난 항상 해피.
우리 이거 그러면 룰렛으로 할까?
얍.
누가 먼저 안 좋은 거 나오냐?
굳이? 너 10번 뽑을 동안 나 한 번 뽑았는데.
불똥이 왜 튀어 튀기는 새끼야. 에휴. 어? 어?
어? 개똥입니다. 소흉이다, 소흉.
<laughs> 씨발.
아, <laughs> 대흉이다, 대흉. <laughs>
아, 나 이거 물 쓸 데가 있어가지고 지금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 애들 청소 한번 하려고 했지. 청소도구.
근데 우리 이 정도면은 다 한 거겠지?
당연하지.
여기에 막 뭐가 오는데?
어?
아, 여기 있다.
양초.
근데. 자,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.
<laughs>
우리 이거 결과나 보자.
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들고 가야 되나?
그냥 거기다 놓으면 될 것 같은데? 어? 이런, 씨.
USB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다섯, 여섯,
둘 중 하나는 꼭 사고를 쳐야지.
일곱, 여덟, 아홉, 열, 11, 12, 13, 14, 15, 16, 17, 18.
못 먹는 거잖아. 받아.